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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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뭐야 이거? 아, 시작부터? 이게 뭐지? int 일 러고 블루 아나카론. 오케이. 스타트 좋고. 오! 템 하나 더! 지금 이십 분 만에 템 두 개 나왔죠? 역대급이다. 무자본 하려면 근성이라도 필요합니다. 어떻게든 템을 맞춰야 되니까 꾸준함이라도 있어야지. 원래 장공 먹는 거 영상으로 담았으면 그냥 깔끔하게 그 경험치 사냥하러 갔을 텐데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. 여기 저는 내방 컷 나올 때부터 했어요. 어, 경험치 이런 거 다 버리고 그 장공만 보고 사냥을 하긴 했어. 일단 두세 방 컷이면 할만하죠? 룩 어때요? 신호등 룩. 옷은 빨간색, 머리는 주황색, 망토는 초록색. 이게 패션이지. 아, 맞다. 이걸 말씀 안 드렸네. 지금 톱이 여덟 장 있습니다. 장공 팔아가지고 여섯 장 늘렸습니다. 여기 지도 옆에 있는 이 그림이 오르비스로 바뀌는 층이 있어요. 이제 거기서 마을 귀환서 쓰면 오르비스 바로 가집니다. 다른 직업이나 알아보는 거 흔치 않은데? 어, 전 훈지는 안 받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? <laughs> 어? <laughs> 아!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일단, 일단 그 옵션만 좀 볼까? 옵션만 좀 볼게요, 옵션만. 이게 뭔지는 모르는데, 삼십일이야. 일단 버려. 이거 옷 뭐예요? 삼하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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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, 레드 바이퍼. 아쉽다, 아쉬워. 이게 장공 때문에 눈이 높아져가지고 그냥 일반 아이템 먹으면 뭔가 아쉬워, 계속. 계속 하면 먹긴 먹을 거야. <laughs> 그게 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장공 도파민 한번 느껴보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에헤이.
오케이, 그럼 맛만, 맛만 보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두피 먹고 왜 데미지가 더 <laughs> 내려간 것 같지? 어, 어, 뭐야 이거. <laughs> 홍삼 상했어요. 오! 오케이. 레드 아나카루. 나이스. 아, 잠시만. 아니, 포션이 뭐 삼십, 사십 개씩 떨어져 있는데? 뭐야 이거? 아, 누구야? 빨리 나와. <laughs> 누구야, 이씨. 아니, 누가 계속 쑤셔넣게 하고 있었네. 어쩐지 포션이 안 줄어들더라. 사람이 가장 유력하죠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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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들려자. 빨리 와. 네, 손가락 괜찮습니다. 적응 완료. 이 점샷 근육이 발달했나봐요. 진짜 하나도 안 아파. 네, 아이템만 잘 나오면 뭐 적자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아이템만 잘 나오면. 아, 그리고 밍크랑 이런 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 템 봐. 좀 잘 나와가지고 적자 전혀 아니야. 밍크도 스물여섯 개. 다 팔면 뭐 이득이지. 대리작? 나 대리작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아, 근데 뭔가 남의 거 해주기 무섭다. 오케이, 콜. 아, 근데 어떻게 하더라? 방송으로 많이 봤는데. 아, 근데 너무 비싼 건 가져오지 마시고. 아, 잠시만, 그거 너무 비싼데. 아, 진짜 괜찮으시겠어요? <laughs> 간다. 슈르륵, 슈르륵. 하나, 둘, 셋! 어! 됐다! 오케이. 오케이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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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씨. 안 돼. 어. 다음 대리작 하실 분. <laughs> 제물 마쳤습니다. 로규님 감사합니다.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오, 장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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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장공완!